네, 저는 이천이십삼 년도 문부과학성 학부 유학생 이과계 A 합격생 김재원이라고 합니다. 제가 중학교 삼 학년 때 우연히 일본 문화를 접하게 되어서 고등학교 일 학년쯤 일본 유학에 대한 막연한 생각을 가지게 되었는데 문부과학성 학부 유학생이라는 제도를 알게 되었고 사비 유학과는 다르게 일 년간의 예비교육을 통해 다양한 나라의 사람들과 교류할 수 있는 값진 경험을 할 수 있을 것이라 생각하여 문부과학성 학부 유학생을 결심하게 되었습니다. 일본 유학 공부는 처음 공부할 때 어렵게 생각하실 수 있는데 가장 하고 싶은 말은 개념이 완성된 상태에서 문제풀이를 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대부분 나오는 문제들의 유형은 한정되어 있기 때문에 이제 일본 유학 공부의 왕도는 꾸준히 조금씩 열심히 하는 것이라 생각합니다. 제가 처음 미적분을 배울 때가 겨울방학 특강이었는데요. 그때 시간을 아끼기 위해 만원 지하철에서 펜을 들고 미적분 문제를 풀었던 기억이 있습니다. 그때 처음 하는 것이기 때문에 너무 어려웠는데 윤홍섭 선생님이 계속 격려해 주시면서 학생들의 눈높이에 맞게 교육해 주셔서 쉽게 풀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처음 문부과학성 학부 유학생을 인터넷에 검색해 보았을 때 관련 정보가 너무 적어서 일공학원에 상담을 해보고 수업을 들어보았는데 문부과학성 학부 유학생 준비를 위한 커리큘럼도 탄탄하고 강사진 분들도 정말 좋아서 계속 일공학원에 다니게 되었던 것 같습니다. 저는 겨울방학에 진행하는 겨울방학 특강이 정말로 좋았었던 것 같습니다. 매일 진행하는 일, 이 테스트를 통해서 자신의 부족한 부분들을 알 수 있었고 계속 공부할 수 있는 환경을 제공해 주어서 정말 좋았던 것 같습니다. 시험을 준비하는 기간 동안 제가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것은 자신의 수면 패턴을 아는 것입니다. 시험을 준비하다 보면 무리하게 밤을 새가며 공부하는 친구들이 있는데 이것은 개인적으로 매우 효율이 나오지 않는 공부법이라, 공부법이라고 생각합니다. 사람마다 편안한 수면 패턴은 다르기 때문에 꾸준히 바꿔가면서 자신에게 알맞는 수면 패턴을 찾게 된다면 좀 더 효율적으로 공부를 할 수 있을 것입니다. 문부과학성 학부 유학생 화학을 담당하는 이영승 선생님께 감사하다는 말을 전하고 싶습니다. 이외에도 다른 일공학원 선생님들과 원장님 모두에게 감사하다는 말을 드리고 싶습니다. 앞으로도 나 자신을 믿는 태도를 가지고 열심히 해보겠습니다. 처음 해보는 타지에서의 생활이기 때문에 쉽지 않을 것이라는 것을 알지만 도전을 두려워하지 않고 여러 가지 경험들을 해보며 열심히 공부도 함께 병행하도록 노력해 보겠습니다.